네, 오늘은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 그동안 엄청나게 추웠다가 날씨가 좀 풀렸습니다. 자, 여기는 야산인데요. 지금 제 눈에 들어오는 산야초가 여기 두 종류가 있습니다. 자, 얘하고요, 얘가 있어요. 자, 얘는 뚱딴지 돼지감자예요. 자, 쭉 저쪽에서 엄청나게 크게 자랐네요. 자, 보세요. 그 다음에 얘는 잎 겨드랑이에서 좁쌀만한 하얀 꽃이 돌려서 피는데요. 얘가 바로 쉽사리 택란입니다. 아, 얘는요, 추운 겨울을 아, 견딘 그 덩이뿌리. 자, 제가 한번 캐봤는데요. 캐는데 엄청나게 힘들었습니다. 자, 얘예요. 얘를 깍두기를 담아 놓으면요, 아, 한 반찬 합니다. 상당히 맛있어요. 근데 가을에 캐서 드시면 별로 맛이 없어요. 왜냐면 이국적인 향도 있고, 아, 달달한 맛도 좀 거의 없어요. 달달한 맛도 별로 없고, 아, 고소한 맛도 좀 떨어지고요. 근데 추운 겨울을 나면은요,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그래서 멧돼지가, 아, 이월달 또 삼월달에 와서 얘를 거의 싹쓸이 합니다. 가을에는 안 먹습니다. 멧돼지도, 멧돼지도 안 먹어요. 아, 그래서, 아, 지금은 이제 추운 겨울을 지금 나고 있으니까 상당히, 아, 맛있을 거예요. 먹을만 할 거예요. 깍두기 담아 놓으면은 진짜 그 어떤 걸로 깍두기 담은 것보다도 맛있는 이 뚱딴지. 자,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얘도, 얘도 제가 한번 캐봤어요. 어우, 땅이 얼어서 캐는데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뭐같이 생겼나요? 누에처럼 생겼죠. 누에. 자, 뿌리, 덩이뿌리예요. 예, 쉽사리. 얘도 깍두기 담으면 먹을만 합니다. 근데 얘네들이 한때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아, 산야초예요. 얘는 치매 예방에 효능이 너무너무 좋다 해가지고 인기를 끌었고요. 그런데 얘가 아니라 얘는 이제 그 산부인과 질환에 좋아요. 산부인과 질환에. 아, 그리고 뭐 비타민, 아, C도 풍부하고, 어, 효능이 있는데 저기 치매하고 치매 예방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치매 예방은 얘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골뱅이처럼 생겼어요. 초석잠. 걔가 이제 치매 예방하고 관련이 있는 건데 생긴 게 비슷하기 때문에 한때 아, 좀 잘못 알려져 가지고 치매 예방에 좋다고 그래 가지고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바로 아, 쉽사리 택란입니다. 자, 얘예요. 얘는 천연 인슐린이 이 덩이뿌리에 아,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그래 가지고 얘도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애예요. 근데 이눌린이 이제 선, 저기 뭐야, 인슐린으로 잘못, 좀 발음이 좀 비슷하잖아요. 잘못 알려져 가지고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어요. 그때는 시장이나 마트에 가면 있었습니다. 지금은 찾기가 어려워요. 있긴 있는데 찾기 어렵습니다. 돼지감자. 아, 그런데 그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당뇨에 좋다, 그렇지 않다, 아직 지금 아, 의견이 좀 분분합니다. 최근 그 동아일보, 그러니까 이제 전문가의 의견을 실었는데 보니까 이눌린 성분은 당뇨에 그렇게 아, 좋은 효능, 큰 효능이 없다 라고 어, 자, 전문가 의견을 빌어서 아, 자, 제가 그 기사를 한번 봤고요. 어, 근데 또 어떤 분은 이눌린 성분이 어, 당뇨에 좋다. 그러니까 의견이 분분합니다. 자, 그래도 얘는 혈액순환을 도와서 뇌질환, 심장질환, 뭐 고혈압, 아, 여러 가지 효능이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그런 아, 산야초입니다. 자, 얘도 유용한 산야초고요. 얘도 유용한 산야초예요. 자, 오늘은 아, 겨울을 난 아, 산야초 덩이뿌리 활용하시면은 아, 여러분들의 건강을 아, 지킬 수 아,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야산에서 자, 뚱딴지와 여기 쉽사리 택란을 찾아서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